이번엔 109의 2건조 스타트입니다. 스킬 얼추 붙여놨고요. 자, 그러면 시작했으면 일단 중요한 거, 그전과는 다른 거는 오염된 흙이랑 오염된 진흙에서 오염된 산소가 나오게 바뀌었어요. 타일에서. 그전에는 아이템이 오염된 흙이나 이제 슬라임 같은 게 있으면 산소가 나왔는데 이제는 타일도 나옵니다. 그리고 진흙은 모래처럼 떨어져요. 그리고 화장실 파기 좋은데 오른쪽에 화장실 두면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 가자. 싹 파. 일단 파고 화장실부터 깔아놔요. 아, 건설 높으니까 이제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 아니, 나 글씨가 안 보이냐? 자, 여기다 화장실 하나 바로 세팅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서 물 좀 기르고. 빠지나? 안 빠졌고요. 좋았어. 다 만들었죠, 화장실? 화장실 만들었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침실 팔 위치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일단 오염된 물을 내리면 베스트겠죠? 그럼 요 공간을 파. 이제 화장실 만들었으니까 이 모래. 자, 빛이 안 들어오는 지점에 침대를 3개 놔서 막사를 좀 만들어주고, 자, 여기는 대각선으로 막아가지고 오염된 물을 왼쪽으로 밀어요. 밀려났을 거야 조금씩. 자, 여기도 살짝 막아서 좀 밀어주고 계속. 됐어. 이러면 공간 좀 확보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공간 막아서 막사로 만들고 여기다가 사다리 만들어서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닥터스켈림 어서오세요. 이제 다음 주면 어렉이에요. 자, 아래쪽 살짝 파서 이산화탄소 들어갈 자리 좀 살짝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아래쪽도 더 파야 되는데 아래쪽은 이렇게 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징검다리를 만들면서 아래쪽으로 산소만 내려갈 수 있게. 됐어. 정리해놨고, 자, 그 다음에는 요 장소 있죠? 이 중간 장소에서 달리기를 할 거야. 달리기 할 거고, 여기다가 배터리 하나 연결해 놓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산소 확산기처럼 승화 스테이션이라고 있거든요. 이 승화 스테이션은 오염된 흙을 오염된 산소로 바꿔준 거야. 방사능은 어렉 나온 다음에 패치해준대요. 아직 debug에만 있고 연구하진 못해요. 재료를 debug로 다 공급해주면 작동을 시킬 수 있는데 건설을 못하니까.
자, 이렇게 승화기 바로 돌려놓고 Good. 돌려놨으면 위쪽에다가 연구할 준비합시다. 스테이션 깔아놓고 빛 받아서, 이거 빛 보너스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한번 테스트했을 때 없었어. 마지막 기억으로는. 자, 이거 잼빵이만 연구하게 위쪽에 허용되지 않음 선택해놓고 연구 매우 높음 바꿔요. 그 다음에 잠깐 일시정지하고 알람 좀 지운 다음에 지금 우선도 있죠. 우선도를 공격 매우 높음, 생명지원, 지금 읽어보면 돼요. 생명지원, 조류비행기, 탈취기, 물체, 그리고 뭐 승화 스테이션 같은데 옮기는 건데 이걸 매우 높음이 아니라 높음 정도로 할 일 없는 애들이 하게. 그 다음에 toggle은 제가 엔터키를 끄고 켜는 거. 네, 오염된 흙을 오염된 산소로 바꿔주는 게 생겼어요. 그리고 치료 매우 높음. 그 다음에 로켓 타는 거 무조건 매우 높음. 그 다음에 정리 매우 높음. 잠깐만. 정리 매우 높음. 좋아. 여기까지 하고요. 아, 번역이 약간 다르니까 정리? <laughs> 하고 깜짝 놀랐네. 자, 먼저 요렇게 해주고, 아, 다시 썼다. 자, 이렇게 첫날 지나갔죠. 물이 근처에 있으니까 예전보다 더 빠르게 화장실 만들 수 있어요. 물 항상 붙어있거든, 프린트판 옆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잠깐만, 요거 플러그팽이라고 번역됐네. 플러그팽. 야, 이번에는 영어로 해줬네. 근데 왜 팽일까? 달팽이? 띠용. <laughs> 띠용. 플러그팽. 시루빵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플러그팽, 오케이. <laughs> 오염된 산소 불편하죠. 일단 이 녀석을 최대한 야생 상태로 많이 길러야 돼. 예, 금속 주면 이거 못 견디거든요. 공급량이 부족해. 다른 행성에서 다 퍼와야 되는데 초반에 코발트 주면 아까우니까 야생으로 키워야 됩니다. 이 creature는 기본적으로 배가 고프지 않을 때 최대 400와트까지 밤에 전기를 생산해요. 그러면 운석이 떨어지지 않는 DLC 특성상 낮에는 태양광, 밤에는 이 플러그팽으로 전력 확보하면 좀 전력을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야생으로 키우는 이유는 이게 gloom 상태에 따라서 전력량이 변화가 있다 그랬는데 제가 패치되고 나서 야생에 있는 애를 봤는데 전력량이 변화가 없더라고요. 뭐 키우면 전력량이 늘어날 수도 있어. 그거는 한 마리 정도만 키워보죠. 이번에 준비 좀 하면. 일단은 이 녀석이 거친 상태일 때는 물질대사가 내려가요.
물질 대사가 내려가서 밥을 적게 먹습니다. 그래서 야생 상태로 키우는 거예요. 금속 아낄라고. 자, 그 다음에 연구. 연구는 기본적으로 이 DLC는 한 번 더 시정할게요. DLC는 이런 늪근대들이 좀 많은데 이 늪근대들을 다 좀 많아졌다 배치량이? 이번에 좀 많다? 좀 많은데 배치량? 이 늪근대를 캐고 뭐 그전 행성처럼 끼니나무를 쉽게 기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염된 물을 길러서 수렁박, 수렁박 비슷하게 됐네. 이 수렁박을 키워야 돼요. 초반에 수렁박을 키워야 되는데 이게 오염된 물을 많이 먹어. 그럼 오염된 물 많이 들면 그 다음 뭘로 넘어가냐? 여기에 이번에 뭘로 번역됐을까? 여기 있다. 호리호리한 뱅이과실식물, 요걸 키워야 됩니다. 요거를 이제 어떻게 키우냐? 굽굽이라는 동물, 지네같이 생긴 동물을 이용해서 이거를 호리호리한 게 아니라 그냥 뱅이과실식물로 이제 변화를 시켜야 돼요. 변화. 그러면 생산량이 늘어나. 유황은 똑같이 먹는데, 그럼 유황도 이제 소모성이고 오염된 물도 이제 분출구가 오염된 물, 서늘한 슬러시 분출구가 있지만 그 녀석 이제 가열해서 쓰기 전까지는 부족해요. 그리고 이 수렁박 하나 수확하는데 물이 좀 많이 들기 때문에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서 좀 운영하다 보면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메인이 아니고 키워서 먹다가 이제 첫 번째 멀티 행성에서 끼니나무랑 센터꽃을 가지고 와야 돼. 농장은 그렇고요. 그래서 수렁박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 duplicant를 4명 이상 빨리빨리 늘리면 이제 걸쭉밥 같은 거 먹어야 돼요. 걸쭉밥 안 먹으려면 지금부터 꾸준히 농사 지어야 됩니다. 식사 준비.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위쪽으로 좀 파고 올라가 봐. 이번에 밥이 많다. 중간 싹 걷어내고, 잠깐만! <laughs> 큰일 날 뻔. 자, 진흙은 조심해야 돼요. 진흙. 물 빠질 뻔했어.
오늘 몇 명까지 받으시나요?
오늘 몇 명까지 받냐고요? 오늘은 만약에 4시간 한다. 그러면 6명이나 7명 선에서 끝날 테고, 6시간 정도 방송한다. 그러면 한 8명까지 받을 것 같고요. 8시간 정도 방송한다. 그러면 한 10명 정도 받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 대비 조금 하면 오늘 많이 못 받아. 멀티 행성을 빨리 개척하면 많이 받을 수 있는데, 다행히 오염된 물 한 방울도 안 샜어. 오염된 물 한 방울도 안 샜거든요. 진흙 조심하세요. 진흙 조심하시고, 저는 당할 뻔했습니다 방금. 그러면 이거 아래쪽으로 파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위쪽은 이걸 걷어내자 그냥. 배급상자 걷어내고 여기 사다리 만들게요.
깜빡할 뻔했잖아.
그럼 랑듀로 넣어주세요 히히으.
아, 랑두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제가 맛있는 곳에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오케이, duplicant 후원 순서대로 넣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파고 올라가면 진흙 있는 데는 사다리 좀 설치해줘야 돼. 흙이네 이건 그냥. 산소석 사라지면 물난리 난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절대 막아. 절대 산소석 지켜. 절대 지켜. 절대 지켜. 무조건 지켜야 돼. 파고 들어가. 아, 오염된 진흙이네. 여기도 괜찮아. 절대 막아. 무조건 막아. 훈수는 방금같이 중요한 거 해주셔야 돼. 중요한 거. <laughs> 중요한 거 해야 돼. 내 편인 훈수가 필요하다. 내 편인 훈수 아주 중요합니다. 자, 올라가. 자, 파주고 파주고. 그치, 나 못 봤어. 검란각인데. <laughs> 검란각. 자, 위쪽으로 쭉 파고 올라가고요. 일단 여기는 더 걷어내면 진흙에서 물이 새겠네요. 자, 요런 데 다 걷어내. 일단 지금 빈 공간으로 만드는 걸 최선순위를 삼고요. 그걸로 스킬랩도 동시에 올리는 거예요. 조심조심. 자, 그 사이에 연구 끝났어. 식사 준비 끝났으니까 어떤 거 아니야? 식당 만들어야 되니까 식당에 이제 장식품 걸어놓고, 장식품, 그 다음에 정수기 놔야 사기 보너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좀 미리 찍어 놓을 수 있는 거, 이거 예술적 표현부터 찍을게요.